우리나라에서 관객 수 1,000만 명을 돌파한 다섯 번째 영화가 나왔습니다. 바로 한국 최초의 재난영화 해운대가 그 영광의 주인공인데요. 1,000만 명의 사람들을 극장으로 이끄는 힘, 그 특별한 점은 어떤 것일까요? 자세한 소식 스포츠 동아의 윤여수 기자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윤 기자님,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해운대를 관람하신 분들 정확하게 어느 정도나 되나요?
영화진흥위원회 집계에 따르면 23일 어제죠. 어제 현재까지 약 991만여 명의 관객을 모은 것으로 집계가 나왔습니다.
네.
상영관은 현재 약 500여 개 관에 이르고요. 이에 따르면 해운대는 정확히 오늘 중에 그 1000만 관객을 돌파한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화진흥위원회가 흥행 수치를 집계하기 위해서 운영하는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이 아직은 전국의 모든 극장을 대상으로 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투자 배급사 자체 집계도 중요한 기준이 되곤 합니다. 해운대의 투자 배급사인 CJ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해운대는 지난 22일 하루 동안에만 전국에서 약 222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그래서 이날 현재까지 누적 관객 987만여 명을 기록했고요. 이런 추세에 따라서 이르면 어제, 늦어도 오늘 중으로 1000만 관객을 돌파할 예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정확한 집계는 오늘 오전 중에 나올 예정입니다.
네, 우선 일단은 1,000만 명을 안정적으로 이제 돌파하게 되면 해운대가 과연 이제 최종 흥행 스코어는 얼마나 차지할지 이 부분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거든요. 기존의 1,000만 관객 영화보다도 흥행 속도도 굉장히 빠르다고요?
그렇습니다. 해운대는 2006년 영화 괴물 이후에 나온 3년 만에 나온 1000만 영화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1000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로는 모두 한국 영화였는데요.
네.
2003년 개봉한 실미도와 태극기 휘날리며, 그리고 2005년 개봉작 왕의 남자, 그리고 괴물이 있었습니다. 해운대는 다섯 번째로 1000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가 됐습니다. 해운대는 지난 7월 22일 개봉해서 약 한 달여 만에 1000만 관객을 돌파하게 됐는데요. 이런 추세는 현재 그 한국 영화 최고 흥행작이면서 1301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했던 괴물보다는 다소 느린 흥행 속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괴물은 개봉 21일 만에 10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1230만여 명의 관객을 불러 모은 왕의 남자는 45일, 그리고 1174만여 명의 태극기 휘날리며는 39일, 또 1108만여 명의 흥행 성적을 기록했던 실미도는 58일 만에 각각 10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따라서 해운대는 역대 두 번째로 빠른 속도로 1000만 관객을 동원한 셈이 되고요. 이런 흥행세에 따라서 향후 해운대가 한국 영화 최고 흥행작인 괴물의 흥행 수치를 넘볼 수도 있다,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영관 수도 웬만한 개봉작보다 많은 500여 개 가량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해운대의 그 최종 흥행 수치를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이 높습니다.
네, 1000만 관객 정말 대단한 수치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극장을 찾게 만드는 그 숨은 비결, 힘 어떤 거라고 보세요?
말씀하신 대로 해운대는 그 한국 영화 사상 첫 번째 재난 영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만큼 그 거대한 재해에 맞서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얼마나 관객들에게 다가가느냐, 그리고 재해의 규모를 얼마나 스크린상에 실감나게 구현할 수 있느냐가 흥행의 관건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해운대는 이 두 가지 점에서 모두 그 관객들의 입맛을 만족시켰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의 재난 영화, 특히 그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는 대부분 재난이나 재해 피해를 먼저 등장시키고 그에 맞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려내는 데 반해서 해운대에서 재난, 즉 그 쓰나미는 드라마 중후반부에 가서야 등장을 하게 됩니다. 윤제균 감독은 그 드라마를 얼마나 잘 쌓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종말의 폭발력의 크기가 달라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랑과 인간관계 같은 그 사람들의 보편적인 이야기를 그리면서 드라마를 잘 쌓아나간 뒤에 재난과 재해를 극적으로 등장시킴으로써 그 스토리를 더욱 폭발력 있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한 셈인데요. 특히 해운대라는 그 영화의 배경을 이루는 그 한국의 지역적 특수성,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보편적인 이야기, 즉 사랑과 미움, 그리고 화해와 용서의 이야기가 극단적인 위기 속에서 어떻게 발휘되는지를 드러냄으로써 관객들의 심금을 상당히 울렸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있었던 1000만 관객 영화를 보면요. 물론 해운대도 마찬가지지만 실미도, 태극기 휘날리며 왕의 남자, 또 괴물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만한 걸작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1000만 관객 돌파한 영화들이 갖는 의미 좀 남다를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우선 그 해운대의 1000만 명 돌파는 무엇보다 그 한동안 침체기에 빠졌었던 한국 영화의 분위기에 새로운 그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그 2007년 이후에 그 한동안 침체됐었던 투자 분위기 같이 그 한국 영화가 한동안 어려움에 처했었지만 올해 들어서 그 300만 혹은 400만 정도의 관객을 동원한 영화가 다수 등장을 했고, 또 500만 관객을 돌파한 국가대표를 비롯해서 해운대처럼 그 한국 영화의 흥행세가 다시 한번 그 우리 영화의 그 부흥을 이끌게 되기를 바라는 기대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전에 그 실미도나 태극기 휘날리며 그리고 괴물과 해운대처럼 대규모 제작비를 들인 영화의 그 초대박 흥행이라는 점에서도 한국 영화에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들 영화들은 상당히 큰 규모의 제작비를 통해서 그 이상의 수익을 얻어냈다는 점에서도 그 한국 영화 활성화의 발판을 마련해주곤 했습니다.
또 관객들 역시도 그 괴물과 왕의 남자처럼 소외된 자들에 대한 시선을 통해서 새로운 소재를 등장시키는 한국 영화의 어떤 창조적인 기획력에도 많은 박수를 보내왔습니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다섯 번째로 그 1000만 관객을 동원하게 되는 해운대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한국 영화가 우뚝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하는 시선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동안 1000만 관객을 동원했던 영화들을 보면 말씀해 주셨듯이 다 우리 영화였잖아요. 이렇게 영화들 사이에 어떤 공통점들 같은 걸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모두 굉장히 한국적인 소재를 다루고 있는 영화들이었다는 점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실미도를 비롯해서 태극기 휘날리며, 그리고 왕의 남자, 괴물, 그리고 오늘의 해운대에 이르기까지 특히 1000만 관객을 돌파한 이들 영화들은 모두 한국적인 이야기로 승부를 걸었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실미도는 분단 상황에서 그 실체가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던 북파 공작원들의 이야기를 전면에 내세웠고요. 또 태극기 휘날리며는 한국전쟁의 참혹한 현실에 놓인 두 형제의 이야기를 통해서 전쟁의 참상, 그리고 분단의 비극, 전쟁의 광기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려냈습니다. 왕의 남자는 또 그 조선 연산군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그 시대를 살아갔던 두 광대의 슬픈 이야기를 그렸죠. 그래서 비극적인 역사의 한 장면을 굉장히 실감나게 전했고요.
네.
괴물 역시 그 가족이라는 커다란 보편적인 소재 아래서 한강에 나타난 괴물과 그에 맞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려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자면 다섯 편의 영화는 모두 그 한국적인 소재와 스토리로 그동안 관객을 만났고, 관객들은 가장 보편적인 우리들의 이야기로서 이 영화의 이야기들을 받아들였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이들 영화들 대부분이 또 다양한 캐릭터의 인물들을 등장시킴으로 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그 다양한 면모를 상징적으로 또 극적으로 보여주는 셈이 됐습니다. 또 이와 함께 사회적인 이슈와 맞물린 소재나 주제를 통해서 시대적인 공감을 쌓아가는데도 충분히 그 시의성을 활용한 측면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감 있는 이야기, 현실적인 이야기로 관객들이 영화를 받아들이게 하는데 손색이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우리네 이야기 또 한국적인 소재로 다가갔던 게 공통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좋은 영화가 이제 또 개봉하게 되면 영화계는 물론이고 또 팬들도 1000만 관객을 돌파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기대를 갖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사실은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전 국민의 5분의 1이 봐야지만 가능한 얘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영화진흥위원회 집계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해서 전국의 스크린 수는 모두 그 322개 극장에 2081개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극장이 이젠 그 멀티플렉스로 완전히 변모했고, 특히 그 관객들의 주거지, 집 근처에 극장이 많다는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예전보다 훨씬 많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에다가 그 어느 정도의 수치까지 관객이 영화를 관람한다고 했을 때는 그 이후로는 말 그대로 영화 자체의 힘과 함께 꼭 사람들 사이에 봐야 할 영화로 인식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아진 극장수 그리고 우리들의 어떤 경제적인 여유, 이와 함께 문화생활을 누리려는 관객의 욕구, 그리고 영화의 힘과 함께 관객의 입소문이 여러 가지 맞물리면서 천만 돌파 영화가 등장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 있다, 배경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향후에도 얼마든지 그 천만 관객을 동원할 수 있는 영화가 등장할 수 있는 외부적인 여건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화 해운대의 선전, 올여름 부산 해운대에 몰아닥친 쓰나미 열풍이 영화계에도 큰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영화의 선전, 또 저도 좋은 영화 팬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동아의 윤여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